이번 영상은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의 솔로 연애운 타로로 솔로 탈출할 수 있을지를 알아보는 타로입니다. 좋은 운을 가져가실 수 있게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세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무음이 이어지니 차분하게 당신이 바라는 연애를 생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연애운은 고비 하나만 넘긴다면 좋습니다. 이 시기 당신은 과거의 연인에게서 온 연락 때문이거나 당신이 과거의 연인에게 미련이 있음으로 인해 두 사람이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연인과 만나게 되면 당장은 좋을 수 있지만 한 달도 못 가 헤어지게 되고 당신이 큰 상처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연인과 만나게 되면 당신에게 들어오려던 연애운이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당신에게 다음 연애운이 들어오는 것은 빨라도 내년 이월 이후일 수 있으니 당신은 선택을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다음 연애는 소개팅보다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과 상대는 이미 아는 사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사람은 매우 가까운 사이이거나 상대에게 어떤 이미지만을 가지고 있는 느슨한 관계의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매우 가까운 사이라면 두 사람은 상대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상대를 이성적으로 좋아하고 있는 상태이며 관계가 깨질까봐 혹은 상대에게 연인이 있어서 다가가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은 관계입니다. 이 경우 두 사람 모두 솔로가 되면서 그리고 중간에서 두 사람의 감정을 모르는 누군가가 만든 우연한 상황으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느슨한 관계의 사람이라면 두 사람은 서로를 좋은 사람 정도로 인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두 사람은 일적으로 혹은 사회적으로 무언가를 같이 하게 되면서 가까워지고 연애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연애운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먼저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 발전이 어려운 시기입니다. 당신이 매력이 없거나 당신의 경쟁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좋아하게 되는 상대가 모두에게 인기 있는 사람이거나 이미 연인이 있는 사람이라서 그럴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당신은 상대가 너무 인기가 많거나 연인이 있는 사람이라면 빠르게 포기를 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상대는 자신이 가진 매력을 잘 알고 있고 그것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라서 결과적으로 당신이 상처만 받고 끝날 수 있는 관계입니다. 반대로 누군가가 당신을 먼저 좋아하게 되는 경우에는 상대가 당신의 마음에 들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격적으로는 좋은데 외모가 아쉽다거나 외모는 괜찮은데 다른 명확한 단점이 있다거나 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당신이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면 소개팅을 받아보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당신을 잘 아는 사람에게 받으면 긍정적이고 당신과 나이차가 없는 중고등학교 시절 친구에게 소개팅을 받으면 그래도 솔로 탈출 가능성이 괜찮습니다. 이 시기는 연애를 위해 시간을 쓰기보다 개인을 위해서 시간을 쓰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고 십이월 초가 되면 연애운이 풀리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연애운은 무난하게 좋습니다. 이 시기 당신의 연애운에 있어서 아쉬운 점은 가벼운 마음으로 자신의 진심을 속이며 당신에게 접근하는 사람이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사람들의 진심을 알기 전까지 그 사람들에게 진심을 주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은 알아서 멀어질 가능성이 높고 본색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은 굳이 그들을 배려하지 말고 그 사람들을 잘 정리하면 긍정적입니다. 이 시기 당신에게 다가오는 사람들 중 진심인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적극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다가감이 당신에게 부담이 될까봐, 혹은 당신에게 다가가는 사람이 많아서, 혹은 당신이 연애를 하고 있다고 오해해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필요한 관계, 흐름을 잘 정리하면 그 사람이 당신에게 다가오게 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상대가 마음에 든다면 밀당을 하기보다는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면 긍정적입니다. 반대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거절을 하면 관계가 완만하게 정리되는 시기이니 괜한 마음에 거절을 망설이는 것도 곤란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소개팅과 관련된 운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동시에 자연스러운 만남도 가능한 시기이니 당신이 연애를 원한다면 소개팅도 해보고 활동 반경을 넓혀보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